It's not a far commute to access the company of brighter pigments. Administer.
자, 이 장면 박성균이 완전히 그냥 쐐기를 박는 장면이죠, 사실은요. 여기까지만 보면.
네. 훨씬 빠른 타이밍에 12시에 추가 멀티를 가져간 데다가 이제 막 활성화되기 시작한 정명훈의 추가 멀티를, 이건 박성균의 12시 멀티에 해당되는 멀티 아니에요. 이거를 이렇게 자원 채취를 못하게 만들면서 딱 경기를 리드하는 그런 모습이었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어느 정도 그 서로 간에 정명훈 선수가 박성균 선수의 탱크를 잡아먹기도 했지만 박성균도 마찬가지로 1.4로 정명훈의 탱크를 잡아주면서 정명훈이 더 이상 진출하지 못했거든요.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역전이 나왔느냐. 정명훈 선수가 dropship을 통해서 뭔가 견제로 포인트를 얻어간 것이 아니라 dropship으로 수비한 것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왜 잘했냐? 이쪽 라인을 형성을 하면서 3시 쪽 멀티 수비와 더불어서 1시 쪽 멀티 command를 이 공중 간의 거리를 이용해서 수비를 해준과 동시에 상대방 지상군으로 걸어 올라오게 되면 좁은 길목에서 수비를 해줄 수가 있잖아요. 스타팅 포인트에서. 그러다 보니까 박성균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3시 쪽 command를 완벽하게 제압을 하고 허리 라인을 딱 끊고 1시 쪽 제압.
네.
그러면서 박성균이 추가 멀티를 스타팅 포인트를 가져가는 이런 그림을 생각을 할 것이란 말이죠. 그 부분 알고 정명훈이 이 3시 쪽 수비를 너무 잘해줬어요.
네, 오히려 공격을 아예 포기하다시피 하면서 아예 갈 생각도 안 하고 정명훈 선수는 박성균의 추가 멀티가 12시 이후에 없다라는 판단으로 아예 극장기전을 끌고 갈 생각이었던 거예요.
와, 그리고 예.
왜냐? 본인 스스로 불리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했기 때문에 극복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리플레이를 보면서야 감탄이 한 번 더 나오는 장면이 있네요. 방금 박성균 선수가 탱크 골리앗 vulture가 3시 쪽으로 진출할 때 vulture는 이미 12시로 달렸어요. 정명훈은 자, 박성균의 병력을 보면서 아, 이건 막았다. 그렇기 때문에 vulture는 달려도 된다. 야, 이 판단이 우승자기 때문에 나오는 판단 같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상대편 판을 읽을 수 있는 거죠. 실시간으로 진행되는데 옵저버 화면으로 보고 있는 map hack으로 보고 있는 저희보다도 정확한 판단하다니 괜히 진짜 스타리그 우승자가 아닙니다. 정명훈. 자, 이러면서 폭스 이거 또 all kill 빼당하는 거 아니야. 이번에는 김택용도 정명훈도 이름만 바꿨을 뿐. 자, 이런 불안불안한 느낌이 들 겁니다, 이미.
네, 김택용이 한번, 정명훈이 한번 연달아 all kill 당한다면 이것만큼 기분 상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맵도 서킷 브레이크, 뭐 테란이긴 하지만 정명훈이어서 그래서 더더욱 힘들 수가 있겠지만 자신있게 신노열을 딱 내보내네요.
네.
최근에는 테란에게 3연패를 당하면서 6승 상패로 좋았던 테란의 성적이 좀 쭉 떨어졌거든요. 그걸 극복하는 계기를 서킷 브레이크에서 정명훈 잡고 출발을 해야 됩니다. 신노열도요.
그렇습니다. 자, 어느덧 2점을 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3라운드에서 폭스 상대로 선봉을 기록하던 김택용이 나오지도 않은 가운데 선봉으로 나왔던 정명훈에게 2kill을 허용한 폭스. 신노열마저 무너지고 다음에 전태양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태양은 정명훈 상대 전적에서 0패 0승하고 있거든요. 계속 졌거든요. 자, 그런 만큼 선방 all kill 당할 수 있습니다. 그건 3라운드 4대1보다 더 치욕적입니다. 자, 과연 신노열이 뭔가 보여줄지 경기 시작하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서킷 브레이커. 자, 먼저 신노열 선수의 진영의 이것입니다. 신노열 진짜 중책을 맡았습니다. 매우 또 위험하고 또 달성하기 어려운 뭐 미션입니다만 어떻게든 해야 돼요. 어떻게든 해야 됩니다.
그렇죠.
정명훈 지금 날려버려야 돼요.
예, 만약에 신노열 선수가 나오게 되면은 예, 뭐 남은 한 명의 선수가 뭐 전태양 선수가 거의 뭐 확실시 되는데 역올kill을 해야 되거든요. 정말 all kill하는 것보다도 역올kill하는 것이 100배 힘듭니다. 예, 100배 이상으로 힘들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선봉 all kill은 어느 정도 그 상대방의 선수들이 상대하는 팀들이 어느 정도 그 남은 선수를 생각을 해서 엔트리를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맞추고 저렇게 맞추고 할 수가 있는데 역올kill은 한 명만 잡으면 되거든요.
네.
자, 예.
그 한 명 대비해서 가장 최적화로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자, 2승 탄력 받았을 때 진짜 all kill 시나리오로 가려면 이런 승리 하나 필요하거든요. 길게 끌지 않는 승리 하나 필요하거든요.
그럼요.
간단하게 넘어가는 승리 한번 정명훈 지금 도전합니다. 근데 신노열이 여기서 무난하게 하느냐 아니면 어느 정도는 감안해서 spawning pool 만들고 가느냐의 싸움인데 일단 overlord 눌러놓고 있는 상태고요.
그럼요. 지금 저그전은 센터 barrack한다. barrack에서 마린 한 마리 만들고 barrack 상대편으로 보낼 겁니까? 정찰을 그거 아니잖아요.
예, 자, 그 overlord가 눌러지고, 예, 10번째, 11번째, 지금 드론이 12번째 드론까지 12드론 spawning pool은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요. 앞마당 hatchery로 가네요.
네.
아, 센터에 자, 이러면 뭐 정찰도 뭐 네.
그쵸, 정찰 방향이 중요하겠죠. 일단 대각선으로 보내면서 센터 barracks까지 염두를 하고 있다면은 대각선으로 보낼 텐데.
그렇죠. 센터를 한번 가서 여기다 우양호하면 안 됩니다. 기적으로. 예, 너 이가 글로 가면 안, 아.
아, 야, 이게 서킷 브레이크가 센터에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것을 신노열 선수도 알 텐데 센터 barrack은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네요.
네, 그 첫 서치도 정명훈은 첫 서치로 가요. 네, 자신의 서치는 엉뚱한 데로 가고 정명훈의 첫 서치는 정확히 7시를 꽂혔습니다. 이게 헤드샷이에요.
네.
<laughs> 정말 헤드샷 느낌이 드네요.
네.
진짜 아프겠어요.
자, 예, 방금 SCV와 드론이 만났죠.
<laughs>
거기다가 SCV 한 기가 자신의 기지로 왔죠. 전진 barracks는 좀 알 수가 있어요. 좀 눈치채야 됩니다, 신노열.
네. 그런데 spawning pool은 아직 절반밖에 안 지어졌고 드론밖에 없어요.
드론으로 막아야죠. 드론으로. 어쨌든 저글링보다도 최근에는 드론으로 벙커가 완성되지 못하게끔 SCV blocking 해주고 마린을 잡아줘야 되는데 신노열 드론 나와야 됩니다.
SCV 2개.
드론 나와야죠.
네. SCV 2개. 그리고 마린도 두 번째 마린까지 곧 와요.
자, 어쨌든 뭐 예.
막기만 하면 좋은 거냐. 이걸 막기만 하면 신노열로 갑니다.
정명훈 선수도 이 벙커러시의 올인이 아니라 가스 채취를 하고는 있지만 어쨌든 정명훈도 피해는 줘야지 이후에 테크도 운영이든 뭐 가능한 것이고요.
네. 근데 왜 안 들어오네요, 지금요. 자, 3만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까? 자, 곧 spawning pool 곧 완성돼요.
SCV 두 개의 마린 세 기, 예. 드론 8기면은 이거 컨트롤 싸움이에요.
곧 저글링 나고, 아직 드론 하나 죽지 않았습니다, 신노열.
컨트롤 싸움. 자, 저글링 나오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예, 막았다라고 신노열 생각하면 안 돼요.
네. 드론 하나도 잃으면 안 돼요.
네,
일하다가 죽으면 안 돼요. 드론 싸우다 죽으면 몰라도요.
일단 벙커 작업 들어가기 전에 creep이 퍼졌기 때문에, 그렇죠.
아니면 뒤쪽에 벙커 supply 심시티.
creep이 퍼졌기 때문에 괜찮다고 판단하는 거예요, 신노열 선수도요.
네. 자.
자, 벙커, 벙커.
지금 차분하게 잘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sunken이 완성이 돼야 돼요, sunken이.
Sunken이라도 sunken. 자, sunken. 자, 저글링도 아껴야 돼요. 들어가서 확 들어가야 됩니다.
자, 벙커 완성됩니다. 벙커.
자, sunken이 먼저 완성만 되면, sunken만
Creep colony까지 갔거든요.
네.
먼저 완성되면 되거든요.
그런데 저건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저글링 달라붙어도 블록.
자, 4marine이 들어가고 SCV가 이거 리페어 되면은,
아, 이게 빨리 빨리.
리페어가 이거.
야!
리페어가 길을 막았어요.
리페어가 있잖아요, 리페어가.
위쪽으로 길 막았어요. 위쪽으로 길 막았어요. 하지만 만들고 있는 건물은 수리가 안 됩니다. 만들고 있는 건물은 수리, sunken이 깨졌어요.
아, 파괴됐어. 이거 bunkering으로 끝나는 분위기인데요.
네. 아, 여기다 저글링 다 죽으면 이거.
아,
야, 이거. 마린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그렇죠.
절벽 대비되죠. 이제 저글링 때로 가도 안 됩니다.
예. 야, 예, 벙커러시 하면서
걸쳐 있어요.
참.
테크 트리까지 다
아, 거기에 starport.
네.
올라갔어요.
네, vulture의 starport까지 절망이네요, 절망.
예, 레이스 나오기 전에, 야, 피해가 너무 큽니다.
네, 저그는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벙커 하나에 그냥 매달릴 수밖에 없고 vulture 하나에 놀라서 sunken까지 만들어야 되는 상황에서 지금 starport를 테란이 올라오고 있다면 이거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초반에 빠른 빌드로 hungry 할 게 테란이었어야 되는 건데 지금 테란은 다 가졌어요. 테크도 가지고 자원도 가지고 뭐 그리고 저그 심장부에다가 딱 지금 암세포를 박아놨습니다, 지금.
네. 아, 이게 거의 치명상, 이미 경기 시작한 지 뭐 3, 4분 됐는데 저기 바뀌어 있어요. 이거 시작하자마자 치명상이에요.
그렇죠.
네, 거기서도 딱 순간적인 센스가 바로 발휘가 되네요, 정명훈 선수.
예, 저런 플레이가 어느 정도 과거에 이영호 선수도 한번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 신노열 선수가, 아, 이 정도 막았으면은 벙커 건설 못하게 했고, 아, 저글링 눌렀으니까 막았어. 너무 빠르게 방심한 것이 아닌가. 아, 그런 생각도 좀 들고,
네.
네.
정명훈 선수도, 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벙커까지 딱 건설해주는 집중력 너무 좋네요.
Two sunken 바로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말씀하신 대로 정말 좀 안일하게 막지 않았나. 쉽게 갈 수도 있었던 걸 너무 안일하게 막다가 제대로 뒤통수 찔렸습니다.
네. 아, 사실 뭐 그 상황에서 저기 supply depot로 길 막아놨고 여기 SCV로 고치고 이러면 안 되니까 sunken 두 개 그렇게 순식간에 판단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예.
그건 알긴 알겠는데 경기가 잘못 그 정도 해줬어야 돼요. 저 뭐 무리라고 하더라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죠. sunken colony 건설 타이밍, 첫 번째 sunken colony 건설 타이밍은 괜찮았었는데 벙커와 사거리가 너무 가깝다 보니까 벙커 안에 마린이 들어가면 sunken colony를 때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 정도 거리였어요. 바로 그냥 두 번째 sunken colony를 그때 좀 건설해줬어야 되는데 이게 좀 약간 애매하다 보니까 예, 신노열 선수가 어느 벙커 안에 마린 들어가도 sunken colony 때리지 못하겠지. 그리고 뭐 때린다고 하더라도 서플라이 강제attack하면서 저글링 숫자가 내가 되니까 예, 저글링으로 에워싸면서 벙커 파괴할 수 있겠지. 너무 좀 쉽게 생각했던 것 같네요.
네. 자, 사실상의 본진 플레이하고 있는 신노열. 본진에서 병력 짜내서 자, 앞마당을 overlord 하나도 아깝습니다. 이제 툭! 아이고, 네.
네. 야, 참 테란을 상대로 예, 저글링 히드라로 대처를 해야 된다. 거기다가 테크 트리도 너무 느린 상황. 왜 저그 선수들이 일정 타이밍이 되면은 lair, lurker라든지 mutalisk 가겠습니까? 정말 테란은 발전할 대로 발전했고 저그는 이 눈물의 벙커 파괴네요. 눈물의 벙커 파괴.
네. 저글링
그저 신노열 선수 눈에서는 눈물이 납니다.
벙커만 깼을 뿐 나는 더 큰 거 잃었어요.
네.
근데 상대편은 뭐, 아, 이쪽 건 뭐 이거 완전 선진국이죠.
네. 갖출 거 다 갖췄습니다. 갖출 걸 다 갖췄어요.
네. 복지국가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이쪽은 지금 뭐 난리 났으면 먹고 살기도 바빠요.
네.
지금 보릿고개, 보릿고개.
네.
그쵸.
참.
열심히 일꾼 생산하고 있어요.
이쪽은 새마을 운동 중이네요.
네.
아, 열심히, <laughs> 예, 참 열심히 일하고 있는 드론들인데 열심히 일하고 나서 좀 편하게
네. 그죠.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 한시처럼. 그런 거
예,
네.
아니겠어요?
잘 살아보세. 떵떵거리면서 통장에 쌓인 돈 가지고 뭐 좀 놀라 그러면은 경기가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쪽은 앞마당 뭐, 야, 근데 그거 벙커 센스 오늘 정명훈 진짜 필 장난 아닌데요, 오늘?
네, 그게 바로 또 이 승자 연전 방식의 장점 아니겠어요?
네.
잘 되는 선수, 그날 되는 날이야 이러면 진짜 뭐 어떤 플레이를 해도 먹힌단 말이에요. 평소에 쉽게 막히고 이건 안 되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플레이도 실전에서 오히려 먹혀버려요. 이렇게.
네. 근데 이제 네 번째, 만약에 여기서 이 경기가 이 분위기로 해서 신노열이 만약에 진다면 다음에 오는 선수, 정명훈이 오늘 되는 날인데 정명훈 지금 세 경기를 보고 왔잖아요. 힘 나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예, 그런 부분 때문에
그냥 정명훈도 아니고 잘 되는 정명훈인데요.
예, 참 이번 경기 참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신노열 선수가 꼭 이겨야 되는 경기거든요. 정말 역올킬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신노열 선수 답답하죠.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게 중계하는데 너무 뻔한 얘기예요. 왜 신노열이 이겨야 되냐, 여골길이 힘들게 되고 모릅니까? 팬 다 아시는 얘기예요. 근데 거의 너무 뻔한 얘기 할 수밖에 없다
네.
그러니까
지금. 너무 변수가 별로 없어졌거든요. 다 없어졌어요.
이번 시즌 들어서 역올킬이 딱 두 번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아, 그런가요?
예, 이영호, 송병구. 예, 그런 만큼 정말 참 폭스에는 택배니상이 없잖아요.
아,
예, 뭐 전태양 선수가 있긴 하지만 그 정도의 활약까지는 좀 많이 어려워 보이고, 예, 객관적으로 전력상, 예, 좀 많이 어려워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신노열이 한 세트 정도는 좀 따줘야 되는데 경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네.
네, 그래도 구드론 바로 꼈는데 테란이 맞고 멀티하고 요런 정도의 상황이라고 봐야 될까요? 지금 상황? 완전히 처음에 멀티 hatchery가 날아간 정도로 큰 피해는 아니기 때문에 신노열 선수 포기하지 않고 지금 갖출 거 갖춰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다 보면 어딘가에 빈틈이 뚫리지 않을까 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려는 거죠. 근데 진짜 이거는 뭐 선진국가를 넘어서서 복지국가로 가고 있는 이 테란에게 할 수 있는 게 지금 vessel이라도 네, 오히려 낫긴 해요.
네. 아, 네.
사실
그만큼 답답한 겁니다, 신노열이요.
그렇죠. 신노열 선수도 경기는 좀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vessel 잡는 멋진 모습, 예, 이 정도는 보여줘야지, 예, 남은 선수에게 좀 힘이 보탬이 될 텐데 이런 생각으로 들어갔었는데 그것마저도 실패를 했네요.
네. 들어오면 이렇게 하겠다. 뭐 이미 대처 시나리오가 있었나 봅니다. 뭐 아무 부담 없이 잘 막아냈고요. 자, 거기에 뭐 Queen's Nest 짓고 뭐 신노열도 나는 어떻게든 한정된 그 상황에서 뭔가 해내고 있습니다. 뭐 하고 있어요.
일단 버티면서 하이브를 가야 되겠죠. 어쨌든 마법 유닛이 나와야지 변수를 많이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근데 정명훈 선수가 그만큼 시간을 줄지, 예, 일단은 좀 의문이고, 기가 막힌, 정말 이런 상황에서는 역전하려면은 협조를 해줘야 됩니다. 원래 역전승이라는 것이, 예, 상대 실수가 어느 정도 좀 협조를 좀 바래줘야 되거든요.
상대 칠 수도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오늘의 정명훈 선수가 과연 그 정도의 협조를 해줄지 실수를 해줄지 의문이네요.
네. 여기도 무슨 갑자기 무슨 핵을 준비한다든가 뭔가 이렇게 변수가 좀 뭐, 야, 이거 좀 무리 아니냐, 쪼 아니냐 이런 게 있어야 되는 정면 아주 공포 더 냉철해요, 지금요.
그렇죠.
Vessel 첫 vessel이라도 아우, 아, 네.
Vessel 그래도.
정말 많은 희생이 따랐네요.
네. Scourge 한 4기 박아서 드라스 하나 잡았고요.
네, 저글링 막 던져주고 간신히 간신히 잡았습니다. 그것도 이레데이트로 mana는 쓴 vessel.
네. 이게 만약에 중계 불판에, 아, 첫 vessel, 뭐, 격추, 이렇게 아무도 안 쓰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도 정말 꿋꿋한 의지에, 예, 프로게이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신노열 선수예요. 예.
네, 6시 안 되면 포기하면 또 9시 하고, 그것도 또 불안하면 11시에 결국 11시 가져가나 계속 가져가야 돼요.
그렇죠.
정명훈도 그 밀리는 상황에서 센터 두 개 졌다고 다 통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계속 가져가면서 어쨌든 하이브를 지금 가고 있다는 부분이 신노열 선수는 희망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앞서 김택용 선수 얼굴 잠깐 나왔는데 아, 내가 다음 경기 안 나오겠구나 지금 편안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렇죠.
<laughs> 김택용이 계속 스트레스를 줘야 돼요.
네, 보통 그렇거든요. 경기가 좀 많이 기울면은 코칭 스태프가 선수들에게 약간 귀뜸을 해줍니다. 다음 경기 준비해라. 뭐 이런 식으로 뭐 다음 전술 전략 뭐 생각 좀 해라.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T1 벤치는 뭐 그런 게 안 보이죠.
그럼요. 딴 얘기하고 있을 겁니다.
예.
지금요. 다음에 누가 나올게 보나마나 정명훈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네. 예. 다음에 폭스가 누가 나올지 알아맞히기 뭐 그런 얘기는 하고 있겠죠.
네. 네. 근데 그것도 너무 뻔해가지고요.
시작부터 진짜 all kill 분위기로 가고 있네요, 정명훈.
네. 자, 그래도 어떻게든 하이브 근처까지 왔습니다. 신노열.
자, 어쨌든 정명훈 선수가 11시 쪽으로 달리지 않고 7시 쪽으로 달리고 오고 있는 부분은 신노열 선수가 그나마 다행인 부분인데 과연 defiler 동원해서 막아주는지가 중요해요. 막고 11시 쪽에 canal 뚫리면서 11시까지 수비가 되고 그러면 신노열 선수가 아주 불가능한 희망에서
근데 이거를
아, 여기서 한번 싸워줍니까?
퍼센테이지를 올릴 수가 있는 건데.
힘싸움으로 한번 잡아줘야 돼요, 지금. 힘싸움으로 병력 한번 줄여줘야 defiler가 나왔을 때 지금 본진과 앞마당 two가스 먹고 defiler 뽑아봐야 몇 마리나 나오겠습니까?
아우.
그렇죠.
lurker까지 뽑아야 되는데. 근데 지금 이거 힘싸움으로도 한번 밀어내지 못하면 defiler가 나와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자, 지금 그렇죠.
숫자가 뻔하기 때문에요.
자, 그래도 일단은 막아야지. 지금 뭐 막고 canal을 통해서 11시만 수비가 된다면은 신노열도 완전 진 상황에서는 그래도 조금 조금 조금씩 희망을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요. vessel도 하나 잡았고, vessel도 한 irradiate 한번 썼거든요.
자, 근데 canal이 위험해요. canal이 깨지면 이건 모든 게
어!
아,
아, 여기서 본진에.
dropship
그 희망이
야, 이거 진짜 세긴 해요. 이거 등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완벽하게,
핵심 키포인트가 defiler mound defiler거든요.
네.
네, 만에 하나 있을 변수는 defiler다. 이미 그런 판단으로 허를 찌르는 전략 하나를 정명훈은 더 순간적인 센스로 준비를 한 거예요.
네. 아, 여기서 러커가 swarm 안으로 들어오지는 못합니다. 본진 털렸고요.
그렇죠.
이제 더 깰 것도 없어요.
11시는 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는 본진 쪽 쑥대밭에.
네.
아, 그렇죠.
11시는 모르고 있었어요. 탱크까지.
거기다가 또 vessel 오게 되면 defiler 잡고 나면은 defiler 또 나오는데 또 얼마나 오래 걸립니까?
네. 야, 여기서 마린 전개로.
하하, 이야, 되는 날은 <laughs>
아, 이거 되는 날, 되는 날이에요. 아, 정명훈 오늘 완전 되는 날입니다.
아,
네, 임요환의 후예입니다.
예.
임요환의 후예.
네. 야, 이런 뭐 정교한 플레이까지 이거 날이면 날마다 나오는 거 아니거든요.
예. 오늘 뭐 이영한 선수 상대로는 마린 메딕으로 mutalisk 잡는 use map 보여주더니 이번 경기 때는 소수 마린으로 lurker를 잡는 컨트롤까지.
네. <laughs>
예.
저글링도 있었는데요.
그냥 FOX 선수들을 상대로 그냥 use map 상대로 지금 생각을 해주고 있는 정명훈이에요.
네. 지금 기파 꺾였어. 이미 기아 꺾였습니다. 정명훈 때문에.
네, 임요환 선수의 마린 전개도 멋있었지만 지금 한층 더 발전된 형태로 한 대 맞아도 돼. 맞으면서 슬슬 피합니다. 느긋하게 그냥 lurker 잡는 모습 보세요. 이건 뭐 이미 이겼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도 뭔가 좀 해볼 듯 해볼 듯 이렇게 딱 가까스로 아슬아슬하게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야 되는데 거기 defiler mound로 깨버려서 지금 다시 건설하고 있습니까?
그 defiler가 또 남아있긴 한데, 아, defiler.
아,
아,
아, GG.
밟습니다. GG.
GG. 아, 폭스 진짜 왜 이리 안 풀립니까? SK텔레콤만 만나면.
아, 전태양을 제외한 3명의 이 위메이드 폭스의 에이스들을 순식간에 제압해버리네요. 3명 잡는데 1시간 반도 안 걸렸습니다.
네. 야, 그러니까 3경기 바로 전진해서 센터 barracks 져버리고, 그리고 거기서, 야, 정말 깔끔. 이거 아마 지금 배틀에서 이거는 바로 한 3경기는 바로 써먹어도 돼. 이거 그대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그렇죠. 최근에 또 그 센터 barrack을 하면서 본진의 테크를 올리는 이런 플레이를 테란 선수들이 자주 종종 보여주곤 해요. 하지만 정명훈이 단순 그런 빌드를 여러 프로게이머들이 사용하는 그 흐름대로만 단순히 플레이를 한 것이 아니라 이번 경기의 핵심은 그 뒷마당 미네랄 뒤쪽에 있는 벙커! 아, 정말 신노열의 가슴 팍에다 그냥 벙커를 꽂아버렸습니다, 정명훈이요.
네. 이건 한번 당해봤으면 대처할지 모르겠습니다. 백신은 안 맞은 상태에서 어떻게 처음 보는 전략에 완벽한 대처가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정명훈 기가 막히네요.
네, 막았다라고 방심한 순간이 거기서 이제 딱 기울어진 거였어요. two sunken 정도는 만들어서 일단 확실하게 막고 갔어야 되는데 항상 이 선수들에게는 그게 문제죠. sunken을 두 개 만드느냐 하나 만드느냐 이 차이를 의미를 둘 수밖에 없습니다. 수비적이다라는 말은 이긴다라는 말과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말이죠.
그렇습니다. 지난 양팀의 약 45세트, 오늘 여기까지 포함한 협회 자료를 보면요. 한 번도 안 졌던 정명훈. 아, 오늘도 3연승을 추가하면서 이제 뭐 중요한 45세트 중에 한 10승 얻은 것 같습니다. 아, 정명훈의 선발 all kill이 가능할 것인지 이제 바로 다음 경기 이카루스에서 결정되겠습니다. 김택용의 all kill, 정명훈의 all kill, 연속 all kill이 가능할지 잠시 후에 직접 확인하시죠.